리하 안녕하세요, 리키 준현입니다. 오늘의 볼 컨텐츠는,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캡틴 머신 시리즈 매직 드래곤 SP 스트라이커를 리뷰해드렸잖아요. 자, 이번에는 캡틴 머신 시리즈 세 번째, 친구한테 매직 드래곤과 같이 받은 정글 라이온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자, 이렇게 정글 라이온에 있는 모든 부품입니다. 자, 친구한테 이거를 받았는데 1판으로 받았어요. 자, 일단 보시면 이게 한국어로 캡틴 머신 시리즈 세 번째 정글 라이온이 있고, 자, 옆에는 다른 캡틴 킹이랑 합체하는 방법이랑, 뒤에도 나와있죠. 이제 정글 라이온 그리고 다른 블레이드 캡틴 킹으로 변신하는 방법. 자, 일단 한번 정글 라이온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게 메인 정글 라이온 앞발이랑 비슷한 거, 앞발 부분이고, 이게 정글 라이온 머리를 여기 홈에 맞춰서, 이게 원래는 건전지를 넣으면 이것도 소리가 나는데 제가 이게 배터리가 나왔어요. 그때 SP 스트라이커처럼. 자, 이것도 자, 여기다 넣어주고, 뒷다리 부분에 이렇게 바퀴를 빼줘서 여기 홈에 맞춰서 붙여주면 돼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저렇게 해주고, 제가 이것도 뒤에 부스터처럼 붙여주신 다음에 마지막 꼬리 부분을 자, 붙여주신 다음에 자, 여기 돌려서 여기 바퀴 부분들을 다 빼주시면, 자, 정글 라이온은 완성됐습니다. 자, 생긴 거는 진짜 멋있습니다. 자, 이게 25번째 파워레인저 정글포스에 나왔던 정글 라이온인데, 이게 정글 라이온도 정글포스 시절에 나왔던 걸 알거든요. 비교는 해드릴 수 없지만 그때보다 훨씬 커졌어요. 캡틴 킹이랑 합체를 해야 돼서 그런지 훨씬 커졌습니다. 자, 이렇게 외형을 딱 돌려보시면 딱 옛날 느낌 나죠. 자, 이 버튼을 누르면 원래 소리가 나면서 자, 이렇게 펴집니다. 이걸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 이게 펴졌죠. 이게 바퀴가 있어서 걷기보다는 이렇게 구르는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메인이죠. 자, 지난 시간에 보여드린 캡틴 킹과 합치를 해볼게요. 자, 일단 이 검들을 다시 한번 꽂아주고, 반대쪽도.
자, 이렇게 꽂아준 다음에, 근데 이게 합체라고 하기에는 약간 애매해요. 자, 일단은 다리 부분들을 다 빼주고, 간단하게 여기 위에 홈 있죠? 이거를 그냥 연결시켜주면은, 자, 이렇게 하면 정글 캡틴 킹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다시 해주고, 자, 뭔가 합체라고 하기 애매하죠. 원래 5단 합체였는데 4단 합체로 줄었어요, 심지어. 아니, 좀 만들 거면 제대로 만들지. 약간 애매하긴 한데, 하지만 괜찮아요. 한 가지 더 모습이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안에 지난 매직 드래곤처럼 안에 넣는 게 없으니까 열어도 똑같아요. 텅 비어 있습니다. 이 스타 버스터를 넣으면 되긴 한데 한번 다 끼고, 자, 이렇게 닫아준 다음에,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정글 캡틴 킹인 상태에서도 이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잉어 부품이 두 개나 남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이 다리 두 개가 잉어 부품으로 남아요. 그래도 매직 캡틴 킹이랑 SP 캡틴 킹보다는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합체라고 하긴 약간 애매하긴 하지만 멋은 있다. 자, 그리고 이거를 이제 블레이드 캡틴 킹으로 변형해 볼게요. 이 칼을 빼주고, 자, 이 투구도 빼준 다음에 이제 뒤에 이것들을 다 분리시켜 줄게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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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땅, 땅. 자, 다 분리해주고, 자, 밑에 있던 바퀴를 자, 안으로 넣어줄게요. 자, 다 넣어주고, 자, 여기 해치를 열어준 다음에, 자, 이 스타버스터는 빼주고, 자, 갤리온에다가 이 정글라이온 머리를 쏙. 오! 뭐가 빠졌는데? 자, 이게 빠졌네요. 자, 그 다음에 이 뒷다리 부분을 바퀴를 넣어주시고 접어주고, 자, 여기를 잘 보시면 이거를 딱 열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걸 여기 안에다가 딱 놓고 닫아주고, 왜 안 닫아지지? 닫혀, 닫히라고! 왜 안 닫히죠? 원래 닫혀야 정상인데. 왜 안 닫히죠? 이거 뭔가 잘못됐나? 아, 이거 바퀴를 넣었는데, 바퀴 넣었는데 왜 이러죠?
됐네요. 자, 됐고, 자, 마지막 하나, 뒷다리 하나 아까랑 똑같이 해주면 돼요. 자, 바퀴 넣, 아니, 바퀴를, 아까 제대로 안 넣었네. 죄송해요. 자, 아까 제대로 안 넣어서 가지고 이번엔 제대로, 아, 이게 너무, 나 왜 이러지 오늘? 자, 다시 넣어주고, 이것도 똑같이 접어서 이렇게 펴주고, 네, 자, 요거, 자, 반대쪽에 자, 넣어준 다음에, 자, 이 약간 아까 말한 그 부스터 같은 걸 이 캡틴 검이랑 이제 합체를 시켜주면 돼요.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자, 이거를 이게 아니라 좀 뚝 해주시고 이걸 접어주시면, 자, 합체시켜주고 반대쪽도 같이 해주면은 슉슉, 오, 멋있는데요. 자, 그 다음에 이 블레이드 투구를 딱 펴준 다음에 꽂아주고, 안 껴져? 됐네요. 자, 블레이드 투구를 껴주고, 자, 그 다음에 이 다이얼을 한 번에 딱 해주면은, 오, 자, 이게 왜 안 되지? 여기도 원래 벌려줘야 되는데 왜 안 되죠? 됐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크게 돌릴게요. 오, 자, 이게 여러분 올드 파워레인저 팬이라면 보고 알아챘을 겁니다. 바로 블레이드 킹과 매우 유사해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검을 또 이렇게 붙여주면 더 간지가 나죠. 자, 이게 블레이드 포스의 위대한 힘 정글 라이온이 이게 두 가지 버전으로 정글 캡틴 킹과 블레이드 캡틴 킹으로 변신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끝이냐? 또 끝이 아닙니다. 자, 이거를 빼주고, 자, 아까 자, 이거를 펴주고 반대쪽도 이거를 빼주고, 자, 이거를 또 끼워주면은 열알 필살검을 사용할 수 있어요. 오, 이것도 멋있죠? 자, 이거를 공식적이진 않지만 이렇게 뒤로 돌려서 이거를 붙일 수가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자, 다 됐는데 문제는 잉어 부품이 하나 더 생겼다는 거. 근데 꼴랑 해저 투구 하나예요. 자, 딱 블레이드 킹과 유사합니다. 자, 다리가 이렇게 블레이드 킹처럼 블루, 그린, 그리고 팔도 옐로우, 그리고 핑크, 그리고 여기에 레드까지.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열알 필살검보단 그냥 일반, 오, 빠졌네. 일반 칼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이게 훨씬 멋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이 블레이드 캡틴 킹 솔직히 디자인은 진짜 기존 캡틴 킹보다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다리가 좀 더 두툼해졌고 칼이 쌍날검보다 더 간지가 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정글 라이온 그리고 정글 캡틴 킹, 블레이드 캡틴 킹을 리뷰해봤는데 다음에도 재미있는 캡틴 포스 완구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리리빠.